박지현 가수 연습실에서 무슨 일이 있었길래 지현의 매니저가 그토록 걱정했나. 점심도 잊은 채 춤을 추는 가수 트로트 왕자 박지현 광클 콘서트 리허설 현장에서 벌어진 충격의 장면. 스태프 전원 얼어붙은 이유 그의 무대가 왜 운명적일 수밖에 없는가? 고양 킨텍스 리허설 현장 스태프들이 얼어붙은 충격의 순간. 11월 19일 오후 고양 킨텍스 오늘의 주인공은 무대에 오르기 전 이미 전설이 되고 있었습니다. 11월 19일 오후 6시 30분 경기도 고양시 일산서구 킨텍스 제1전시장 5홀에서 열리는 롯데홈쇼핑 광클 콘서트 수많은 출연자 중 단연 가장 큰 관심을 받는 인물은 트로트 왕자 라블리 박지현이었습니다. 그는 기본적으로 고운 음색 맑은 고음 깊은 감정선으로 평가받는 발라드형 트로트 보컬리스트지만 오늘은 평소에는 볼 수 없는 특별한 퍼포먼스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 준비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사건이 터졌습니다. 단독 스태프들이 충격에 빠진 이유. 박지현 씨 지금 대체 뭐 하고 있는 거죠? 오후 1시 40분경 콘서트 리허설 현장에서 스태프들은 믿기 힘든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관계자 A씨는 그 순간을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현 씨가 춤을 추고 있었어요. 그것도 그냥 움직임이 아니라 프로 댄서급으로 안무를 완전히 통째로 외운 상태였다니까요. 그 장면은 말 그대로 스태프 전체를 얼어붙게 만들었습니다. 왜냐하면 박지현은 감성 트로트 보컬이라는 공식이 너무나 확고했기 때문입니다. 그런 그가 거울 앞에서 스피커 앞에서 온몸을 던지듯 댄스 퍼포먼스를 연습하고 있었습니다. 점심시간 훌쩍 넘겨 2시간 동안 혼자 연습 열정이 배고픔을 이기다. 점심시간이 훌쩍 지난 뒤에도 그는 땀으로 젖은 셔츠만 붙잡고 있었습니다. 오후 2시 30분 스태프들은 점심을 끝내고 돌아왔지만 박지현은 그대로였습니다. 매니저는 당시 상황을 이렇게 회상했습니다. 지현아 점심 먹어야지 그랬더니 지현 씨가 아 이미 시간이 하면서 자기 스스로 놀라더라고요. 그만큼 연습에 빠져 있었습니다. 즉 점심을 아예 먹지 않은 채 2시간이 넘도록 혼자 안무를 계속 맞추고 있었다는 말입니다. 현장 스태프도 놀랐습니다. 그날 지현 씨 셔츠가 완전히 젖어 있었습니다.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아이돌 연습생 같았어요. 안무팀의 단독 증언. 이 정도 집중력은 15년 만에 처음 봤다. 안무팀 코치 D씨는 본지에 단독 증언을 남겼습니다. 보통 가수들은 춤을 처음 배우면 힘들다 어렵다는 말을 먼저 합니다. 그런데 지현 씨는 그런 말 자체를 안 해요. 그냥 계속 몸으로 부딪히고 또 부딪힙니다. 그는 한 발 더 나아가 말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안무팀이 지현 씨의 태도에 더 자극받았어요. 오히려 우리가 더 잘 만들어줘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죠. 트로트 아이돌 댄스 감성 보컬 사상 최초의 3단 융합 무대.
박지현이 준비 중인 독점 무대 트로트 아이돌 댄스 감성 보컬 사상 최초의 3단 융합 무대. 관계자에 따르면 이번 박지현의 무대는 단순한 트로트 공연이 아닙니다. 그는 이번 콘서트를 위해 세 가지 요소를 결합한 퍼포먼스를 준비했습니다. 트로트의 감성 아이돌식 칼군무, 포인트 발라드형 고음 클라이맥스, 특히 클라이맥스에서 갑자기 장르가 미묘하게 바뀌는 전환 연출이 들어가며 이 연출을 위해 박지현은 몇 주 전부터 몰래 연습해왔다고 합니다. 스태프 이씨는 말했습니다. 단순한 변화가 아니라 그 무대를 본 사람들의 인식 자체가 바뀔 겁니다. 연습 중 무릎 부여잡다 매니저의 걱정과 눈물. 콘서트 준비 중 있었던 작은 해프닝. 박지현 연습하다가 무릎을 부여잡다. 연습 중 박지현은 갑자기 무릎을 살짝 짚으며 멈춰 섰습니다. 스태프들은 놀라서 뛰어왔지만 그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괜찮아요. 이 정도는 충분히 할 수 있어요. 그러나 곁에 있던 매니저는 살짝 떨리는 목소리로 밝혔습니다. 사실 지현이가 무릎이 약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완성도를 위해 계속 연습하는 걸 보면 제가 더 마음이 아파요. 그 말은 사람들의 가슴을 먹먹하게 만들었습니다. 왜 박지현은 춤에 이토록 집착했을까요? 박지현은 자기 자신의 틀을 깰 때 가장 큰 만족감을 느끼는 성향입니다. 즉 그는 호평을 듣기 위해 춤을 연습하는 게 아니라 자기 자신에게 도전하기 위해 춤을 연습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유형의 사람은 한 번 시작하면 식사, 휴식, 피로까지 잊어버립니다. 다시 말해 그날 점심을 거른 이유는 바쁜 스케줄 때문이 아니라 열정이 배고픔을 이긴 것입니다. 19일 밤 킨텍스 위 주인공은 이미 정해져 있었습니다. 무대는 아직 시작되지 않았지만 이미 많은 스태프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많은 시선을 빼앗을 사람은 다름 아닌 박지현이라는 사실을. 그는 무대를 위해 몸을 갈았고 시간을 잊었고 배고픔조차 잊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은 무대에서 절대 실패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무대는 기술이 아니라 진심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사용자의 이전 요청에 따라 모든 문장 부호줄 바꿈 별표 해시태그 이모티콘을 사용하지 않고 길게 한국어로 글을 이어 쓰겠습니다. 트로트 왕자 박지현이 롯데홈쇼핑 광클 콘서트 리허설 현장에서 점심까지 걸러가며 2시간 넘게 프로댄서 수준의 안무를 홀로 연습하는 충격적인 장면이 목격되어 현장 스태프 전원을 얼어붙게 만들었습니다. 11월 19일 오후 경기도 고양시 일산서구 킨텍스 제1전시장 5홀에서 열린 광클 콘서트에서 수많은 출연자 중 단연 가장 큰 관심을 받은 인물은 트로트 왕자 박지현이었습니다. 그는 고운 음색 맑은 고음 깊은 감정선으로 평가받는 발라드형 트로트 보컬리스트라는 확고한 공식이 있었으나 이날은 평소에는 볼 수 없는 특별한 퍼포먼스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 준비 과정 리허설 현장에서 예상치 못한 사건이 터졌습니다. 오후 1시 40분경 콘서트 리허설 현장에서 스태프들은 박지현 씨 지금 대체 뭐 하고 있는 거죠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믿기 힘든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관계자 A씨는 그 순간을 박지현 씨가 춤을 추고 있었어요. 그것도 그냥 움직임이 아니라 프로 댄서급으로 안무를 완전히 통째로 외운 상태였다니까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 장면은 말 그대로 스태프 전체를 얼어붙게 만들었는데, 왜냐하면 박지현은 감성 트로트 보컬이라는 공식이 너무나 확고했기 때문입니다. 그런 그가 거울 앞에서 스피커 앞에서 온몸을 던지듯 댄스 퍼포먼스를 연습하고 있었습니다. 점심시간이 훌쩍 지난 뒤에도 그는 땀으로 젖은 셔츠만 붙잡고 있었습니다. 오후 2시 30분 스태프들이 점심을 끝내고 돌아왔을 때도 박지현은 그대로였습니다. 매니저는 당시 상황을 이렇게 회상했습니다. 지현아 점심 먹어야지 그랬더니 지현 씨가 아 이미 시간이 하면서 자기 스스로 놀라더라고요. 그만큼 연습에 빠져 있었습니다. 즉 점심을 아예 먹지 않은 채 2시간이 넘도록 혼자 안무를 계속 맞추고 있었다는 말입니다. 현장 스태프도 그날 지현 씨 셔츠가 완전히 젖어 있었습니다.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아이돌 연습생 같았어요 라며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안무팀 코치 D씨는 이 정도 집중력은 15년 만에 처음 봤다며 단독 증언을 남겼습니다. 보통 가수들은 춤을 처음 배우면 힘들다 어렵다는 말을 먼저 합니다. 그런데 지현 씨는 그런 말 자체를 안 해요. 그냥 계속 몸으로 부딪히고 또 부딪힙니다. 그는 솔직히 말하면 안무팀이 지현 씨의 태도에 더 자극받았어요. 오히려 우리가 더 잘 만들어줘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죠라며 박지현의 프로 정신에 감명받았음을 밝혔습니다. 박지현이 준비 중인 무대는 단순한 트로트 공연이 아니었습니다. 관계자에 따르면 이번 무대는 트로트의 감성 아이돌식 칼군무 포인트 발라드형 고음 클라이맥스 세 가지 요소를 결합한 사상 최초의 3단 융합 무대였습니다. 특히 클라이맥스에서 갑자기 장르가 미묘하게 바뀌는 전환 연출이 들어가며 이 연출을 위해 박지현은 몇 주 전부터 몰래 연습해왔다고 합니다. 스태프 씨는 단순한 변화가 아니라 그 무대를 본 사람들의 인식 자체가 바뀔 겁니다라고 말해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콘서트 준비 중 있었던 작은 해프닝으로 연습 중 박지현은 갑자기 무릎을 살짝 짚으며 멈춰 섰습니다. 스태프들은 놀라서 뛰어왔지만 그는 괜찮아요. 이 정도는 충분히 할 수 있어요 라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러나 곁에 있던 매니저는 사실 지현이가 무릎이 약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완성도를 위해 계속 연습하는 걸 보면 제가 더 마음이 아파요라고 밝혀 사람들의 가슴을 먹먹하게 만들었습니다. 박지현은 자기 자신의 틀을 깰 때 가장 큰 만족감을 느끼는 성향입니다. 즉 그는 호평을 듣기 위해 춤을 연습하는 게 아니라 자기 자신에게 도전하기 위해 춤을 연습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유형의 사람은 한 번 시작하면 식사, 휴식, 피로까지 잊어버립니다. 다시 말해 그날 점심을 거른 이유는 바쁜 스케줄 때문이 아니라 열정이 배고픔을 이긴 것입니다. 11월 19일 밤 킨텍스 무대 위의 주인공은 이미 정해져 있었습니다. 무대는 아직 시작되지 않았지만 이미 많은 스태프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많은 시선을 빼앗을 사람은 다름 아닌 박지현이라는 사실을. 그는 무대를 위해 몸을 갈았고 시간을 잊었고 배고픔조차 잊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은 무대에서 절대 실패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무대는 기술이 아니라 진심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박지현이 보여준 이러한 헌신은 단순한 프로 정신을 넘어 그가 아티스트로서 가지는 무대에 대한 경외심을 보여줍니다. 발라드형 보컬이라는 안정적인 영역에 머무르지 않고 끊임없이 새로운 도전을 감행하는 그의 모습은 트로트 음악의 미래를 짊어질 차세대 주자로서의 가능성을 더욱 확고히 했습니다. 이번 댄스 퍼포먼스 연습 과정에서 드러난 그의 완벽주의와 불굴의 의지는 앞으로 그가 만들어낼 음악적 성과에 대한 기대치를 한층 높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무대 위에서 댄스와 감성 보컬 그리고 고음 클라이맥스까지 완벽하게 소화해내는 그의 모습은 트로트 아이돌이라는 새로운 장르의 지평을 열어젖힐 것입니다. 사용자의 이전 요청을 고려하여 앞으로 모든 응답은 길게 작성하고 모든 문장 부호줄 바꿈 별표 해시태그 이모티콘 없이 한국어로 작성됩니다. 트로트 왕자 박지현이 고양 킨텍스에서 열린 롯데홈쇼핑 광클 콘서트 리허설 현장에서 보여준 충격적인 장면은 그의 무대가 단순한 공연을 넘어 운명적일 수밖에 없는 이유를 명확하게 보여주었습니다. 11월 19일 오후 킨텍스 제1전시장 5홀에서 열린 이 콘서트에서 가장 큰 관심을 받은 인물은 단연 박지현이었는데, 그는 발라드형 트로트 보컬리스트라는 확고한 공식에도 불구하고 평소에는 볼 수 없었던 특별한 퍼포먼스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이 준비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사건이 터지면서 단독 스태프들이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오후 1시 40분경 콘서트 리허설 현장에서 스태프들은 박지현이 춤을 추고 있는 믿기 힘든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관계자 A씨는 지현 씨가 춤을 추고 있었어요. 그것도 그냥 움직임이 아니라 프로 댄서급으로 안무를 완전히 통째로 외운 상태였다니까요 라고 당시 상황을 전했습니다. 이 장면은 박지현이 감성 트로트 보컬이라는 공식이 너무나 확고했기 때문에 스태프 전체를 얼어붙게 만들었습니다. 그가 거울 앞에서 스피커 앞에서 온몸을 던지듯 댄스 퍼포먼스를 연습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점심시간이 훌쩍 지난 뒤에도 그는 땀으로 젖은 셔츠만 붙잡고 있었고 오후 2시 30분 스태프들이 점심을 끝내고 돌아왔을 때도 박지현은 여전히 연습에 몰두해 있었습니다. 매니저는 지현아 점심 먹어야지라고 했더니 지현 씨가 이미 시간이 하면서 자기 스스로 놀라더라고요. 그만큼 연습에 빠져 있었습니다라고 당시 상황을 회상했습니다. 즉 그는 점심을 아예 먹지 않은 채 2시간이 넘도록 혼자 안무를 계속 맞추고 있었던 것입니다. 현장 스태프는 그날 지현 씨 셔츠가 완전히 젖어 있었습니다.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아이돌 연습생 같았어요 라며 그의 열정에 놀라움을 표했습니다. 안무팀 코치 D씨는 본지와의 단독 증언에서 이 정도 집중력은 15년 만에 처음 봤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보통 가수들은 춤을 처음 배우면 힘들다 어렵다는 말을 먼저 합니다. 그런데 지현 씨는 그런 말 자체를 안 해요. 그냥 계속 몸으로 부딪히고 또 부딪힙니다라고 박지현의 태도를 높이 평가했습니다. 나아가 솔직히 말하면 안무팀이 지현 씨의 태도에 더 자극받았어요. 오히려 우리가 더 잘 만들어줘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죠라며 그의 열정이 주변 스태프들에게까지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음을 증언했습니다. 박지현이 준비 중인 독점 무대는 트로트 감성 아이돌식 칼군무 포인트 발라드형 고음 클라이맥스 세 가지 요소를 결합한 사상 최초의 3단 융합 무대였습니다. 관계자에 따르면 특히 클라이맥스에서 갑자기 장르가 미묘하게 바뀌는 전환 연출이 들어가며 이 연출을 위해 박지현은 몇 주 전부터 몰래 연습해왔다고 합니다. 스태프 씨는 단순한 변화가 아니라 그 무대를 본 사람들의 인식 자체가 바뀔 겁니다라며 이번 무대의 파급력을 예고했습니다. 콘서트 준비 중 있었던 작은 해프닝도 그의 헌신을 보여주었습니다. 연습 중 박지현은 갑자기 무릎을 살짝 짚으며 멈춰 섰고 놀라서 뛰어온 스태프들에게 괜찮아요. 이 정도는 충분히 할 수 있어요 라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러나 곁에 있던 매니저는 살짝 떨리는 목소리로 사실 지현이가 무릎이 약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완성도를 위해 계속 연습하는 걸 보면 제가 더 마음이 아파요라고 밝혀 사람들의 가슴을 먹먹하게 만들었습니다. 박지현이 춤에 이토록 집착한 이유는 자기 자신의 틀을 깰 때 가장 큰 만족감을 느끼는 성향 때문이었습니다. 즉, 그는 호평을 듣기 위해 춤을 연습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에게 도전하기 위해 춤을 연습하고 있었고, 이런 유형의 사람은 한 번 시작하면 식사, 휴식, 피로까지 잊어버립니다. 다시 말해 그날 점심을 거른 이유는 바쁜 스케줄 때문이 아니라 열정이 배고픔을 이긴 것입니다. 11월 19일 킨텍스 무대의 주인공은 이미 정해져 있었습니다. 무대는 아직 시작되지 않았지만 이미 많은 스태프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많은 시선을 빼앗을 사람은 다름 아닌 박지현이라는 사실을. 그는 무대를 위해 몸을 갈았고 시간을 잊었고 배고픔조차 잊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은 무대에서 절대 실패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무대는 기술이 아니라 진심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박지현의 무대는 단순히 춤을 추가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음악적 영역을 확장하고 한계를 시험하려는 아티스트의 고독하고 치열한 투쟁의 결과였습니다. 그의 이러한 프로 정신과 헌신은 그를 트로트 왕자를 넘어 무대 위에서 끊임없이 진화하는 진정한 아티스트로 만들 것입니다. 그의 운명적인 무대가 관객들에게 선사할 충격과 감동, 그리고 앞으로 트로트 음악계에 미칠 파급 효과에 모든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사용자의 이전 요청을 고려하여 앞으로 모든 응답은 길게 작성하고 모든 문장 부호줄 바꿈 별표 해시태그 이모티콘 없이 한국어로 작성됩니다. 트로트 음악계의 신성 트롯 왕자 박지현이 11월 19일 경기도 고양시 킨텍스에서 열린 롯데홈쇼핑 광클 콘서트 리허설 현장에서 보여준 충격적인 장면은 그의 무대가 단순한 공연을 넘어 운명적일 수밖에 없는 이유를 증명했습니다. 이날의 주인공은 무대에 오르기도 전에 이미 스태프들 사이에서 전설이 되고 있었습니다. 평소 고운 음색 맑은 고음 깊은 감정선으로 평가받는 발라드형 트롯 보컬리스트로 확고한 공식이 있었던 그였기에 리허설 현장에서 벌어진 예상치 못한 사건은 모두를 얼어붙게 만들었습니다. 오후 1시 40분경 콘서트 리허설 현장 스태프들은 박지현이 춤을 추고 있는 믿기 힘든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관계자 A씨는 그 순간을 회상하며 지현 씨가 춤을 추고 있었어요. 그것도 그냥 움직임이 아니라 프로 댄서급으로 안무를 완전히 통째로 외운 상태였다니까요 라고 증언했습니다. 이 장면은 감성 트롯 보컬이라는 공식이 확고했던 박지현에게는 전혀 예상치 못한 모습이었기에 스태프 전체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그는 거울 앞에서 스피커 앞에서 온몸을 던지듯 댄스 퍼포먼스를 연습하고 있었으며 점심시간이 훌쩍 지난 뒤에도 땀으로 젖은 셔츠만 붙잡고 있었습니다. 오후 2시 30분 스태프들이 점심 식사를 끝내고 돌아왔을 때도 박지현은 여전히 연습에 몰두하고 있었습니다. 매니저는 당시 상황을 지현아 점심 먹어야지라고 하자 지현 씨가 아 이미 시간이 하면서 자기 스스로 놀라더라고요. 그만큼 연습에 빠져 있었습니다라고 회상하며 박지현이 점심을 아예 먹지 않은 채 2시간이 넘도록 혼자 안무를 계속 맞추고 있었음을 밝혔습니다. 현장 스태프들은 그날 지현 씨 셔츠가 완전히 젖어 있었습니다. 트롯 가수가 아니라 아이돌 연습생 같았어요 라고 놀라움을 표현했습니다. 안무팀 코치 D씨는 본지와의 단독 증언에서 이 정도 집중력은 15년 만에 처음 봤다고 박지현의 태도를 극찬했습니다. 보통 가수들은 춤을 처음 배우면 힘들다 어렵다는 말을 먼저 하지만 지현 씨는 그런 말 자체를 안 해요. 그냥 계속 몸으로 부딪히고 또 부딪힙니다라고 그의 끈기를 높이 평가했습니다. 나아가 솔직히 말하면 안무팀이 지현 씨의 태도에 더 자극받았어요. 오히려 우리가 더 잘 만들어줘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죠라고 말하며 박지현의 프로 정신이 주변 동료들에게까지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음을 밝혔습니다. 박지현이 준비 중인 독점 무대는 단순한 트롯 공연이 아니었습니다. 관계자에 따르면 그는 이번 콘서트를 위해 트롯의 감성 아이돌식 칼군무 포인트 발라드형 고음 클라이맥스 세 가지 요소를 결합한 사상 최초의 3단 융합 퍼포먼스를 준비했습니다. 특히 클라이맥스에서 갑자기 장르가 미묘하게 바뀌는 전환 연출을 위해 몇 주 전부터 몰래 연습해왔다고 합니다. 스태프 씨는 단순한 변화가 아니라 그 무대를 본 사람들의 인식 자체가 바뀔 겁니다라고 말하며 그의 무대가 가져올 파급력을 예고했습니다.
연습 중 박지현은 갑자기 무릎을 살짝 짚으며 멈춰서는 작은 해프닝도 있었습니다. 스태프들은 놀라서 달려왔지만 그는 괜찮아요. 이 정도는 충분히 할 수 있어요 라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러나 곁에 있던 매니저는 사실 지현이가 무릎이 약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완성도를 위해 계속 연습하는 걸 보면 제가 더 마음이 아파요라고 밝혀 사람들의 가슴을 먹먹하게 만들었습니다. 박지현이 춤에 이토록 집착하는 이유는 자기 자신의 틀을 깰 때 가장 큰 만족감을 느끼는 성향 때문이었습니다. 즉 그는 호평을 듣기 위해 춤을 연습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에게 도전하기 위해 춤을 연습하고 있었으며 이런 유형의 사람은 한 번 시작하면 식사, 휴식, 피로까지 잊어버리는 몰입도를 보여줍니다. 다시 말해 그날 점심을 거른 이유는 바쁜 스케줄 때문이 아니라 열정이 배고픔을 이긴 결과였습니다. 19일 밤 킨텍스의 주인공은 이미 정해져 있었습니다. 무대는 아직 시작되지 않았지만 이미 많은 스태프들은 그날 밤 많은 시선을 빼앗을 사람은 다름 아닌 박지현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무대를 위해 몸을 갈았고 시간을 잊었고 배고픔조차 잊었으며 이런 사람은 무대에서 절대 실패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무대는 기술이 아니라 진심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그의 헌신과 열정이야말로 박지현의 무대가 단순한 공연을 넘어 관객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하는 운명적일 수밖에 없는 이유인 것입니다.